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이어지는 핍박에 바울은 계속 일종의 도망 아닌 도망을 다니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떠났던 바울은 이번에 다시 도망을 가서 가게 된 곳이 베레아에서 약 300여 킬로미터 남쪽으로 떨어진 아덴이라는 도시였습니다. 오늘날의 그리스 수도인 아테네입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 지혜와 전쟁의 여신이 있는데요, 아테나입니다. 이 이름을 따서 붙여진 도시입니다. 로마에서는 미네르바로 불려집니다. 우리는 이 이름을 통해서 이 도시가 아테나 여신을 섬기는 도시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 2만 5천여 명 이상이 거주했던, 요즘 별로 많아 보이지 않겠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굉장한 인구입니다. 고대 사회의 최대 도시였습니다. 헬라 철학, 예술, 과학의 중심지였고 민주주의의 발상지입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등과 같은 위대한 철학자들의 주요 근거지였고 역사의 아버지라 불리는 헤로도토스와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쓴 투키디데스도 이곳 출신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이름만 들어도 우리가 알만한 수많은 역사적 인물들이 살았던 도시입니다. 이 도시 중앙의 가파른 언덕 위에 아크로폴리스 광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광장 위에 우리에게도 너무나 익숙한, 많이 들어온 파르테논 신전이 있었습니다. 길이가 70여 미터, 폭이 30여 미터였고요. 10미터가 넘는 높이의 신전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돌 신전을 직경 2미터에 달하는 46개의 기둥이 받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많이 훼손되었습니다. 1687년에 오스만 터키와 베네치아가 전쟁하던 중에 파르테논 신전에 화약고를 비치했다가 그만 폭격에 그 화약고가 터지는 바람에 천장 지붕이 다 내려앉고 파괴되었습니다. 이후에는 여러 번의 지진과 약탈을 당해서 이제는 남은 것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스 아테네를 여행 다녀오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안 가봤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laughs> 봤습니다. 사진으로 봤는데요. 몇 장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위치가 어딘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지도 우측 중간쯤에 베레아라는 곳이 있고 실선으로 남쪽으로 길게 뱃길 지중해를 타고 내려가서 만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테네입니다.
위쪽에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빌립보에서 로마로 이어지는 아그나티아 가도입니다. 당시에 가장 컸던 경제 군사도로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통의 일반적인 루트는 데살로니가에서 로마로 향하는 것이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용했던 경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때가 되지 않았겠죠? 바울은 베레아에서 배를 타고 아덴이라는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아크로폴리스 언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렇게 우뚝 솟아 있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150m 급한, 그러니까 쭉 완만한 산이 이어진 언덕이 아니라 그냥 도시 중앙에 150m가 우뚝 솟아 있는 겁니다. 꽤 많은 경사 계단을 올라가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렇게 언덕 위에 있었기 때문에 모든 도시의 사람들은 항상 파르테논 신전을 위로 올려 보아야만 했습니다. 고대의 많은 종교 건물이 높은 곳에 위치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위를 향해 보게 만들면서 경외감을 갖게 하기 위함이고 자기 위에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암묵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다 보여주셨나요? 아, 네. 또 좀 멀리에서 본 사진이고요. 지금 이 사진에서는 잘 안 보이고 이제 다음 보이는 건 파르테논 신전에 남아있는 건축물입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네, 지금 남아있는 것은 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사진에는 보이지 않는데 파르테논 신전에서 지중해 방향을 바라보게 되면 지중해가 다 보입니다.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 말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지중해에서 아덴을 바라보았을 때 그들의 눈에 가장 먼저 띈 곳이 아크로폴리스와 파르테논 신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배를 타고 아덴에 도착한 바울을 처음으로 맞이한 것이 바로 우리가 앞서 보았던 아크로폴리스에 세워진 파르테논 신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다 보니까요, 가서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현장에 가서 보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곳에는 파르테논 신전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건축물들과 제단과 신상이 있었습니다. 17,000명을 수용할 수 있었던 디오니소스 극장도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로폴리스 아래에는 기둥이 104개나 되는 제우스 신전이 있었습니다. 모든 고대 건축물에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를 제외한 신전으로는 이 제우스 신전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아크로폴리스로 들어가는 거대한 문이었던 프로필라이아를 비롯해서 아테나 니케 신전, 또 아테나 여신의 여러 조각상 등등 크고 작은 신전과 제단이 도시 곳곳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관광객이 되어서 이제 현장을 방문하게 되면 그 남아있는 터와 기둥과 흔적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감동을 느낍니다. 와, 정말 우리의 상상을 벗어날 만큼의 압도적인 위용과 그 모습에 우리는 많은 감동을 느낍니다. 우리가 터만 봐도 그랬는데 원형을 본 바울은 어땠을까요? 우리는 남겨진 거 얼마 안 되는 기둥만 봐도 와, 대단하다 그러는데 실제 온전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그 원형을 보았던 바울을 비롯해 그 당시의 사람들은 매우 놀랐을 겁니다. 흥분했을 겁니다. 그나마 우리는 좀 덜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는 보는 게 많잖아요. 큰 건축물들과 구조물들을 이미 많이 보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도 웬만한 거 잘 안 놀라시죠? <laughs> 그런데요, 고대 사람들은요, 시야가 굉장히 좁습니다. 타국으로 가는 것조차 힘든 일이고요. 여행 자체도 많지 않은 거죠. 위험하기도 하고 많은 비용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그 뭐 집이라고 해봐야 아주 작은 집밖에 없는데 그런 고대 사회에서 70m짜리 길이의 큰 건물 본다는 건 보통 놀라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오늘 우리도 가면 놀라워하고 흥분하는데 그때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도 그와 같은 반응을 보였을 텐데 오늘 본문 16절을 보면 바울은 사뭇 다른 감정을 느낍니다. 도시에 가득한 이 우상들을 보고 놀라고 흥분한 것이 아니라 마음에 격분이 일어난 것입니다. 격분하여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이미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동사로 파녹시노인데요. 신약 성경에서는 딱 두 번 쓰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한 번과 또 예상하기 좀 힘든 본문인데요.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서 쓰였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고린도전서 13장은 무슨 장이죠? 사랑장. 사랑장에 이 단어가 쓰여요. 격분하다라는 단어가. 사랑은 성내지 않고의 성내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발작을 뜻하는 정도의 분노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앞서 15장 39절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싸웠을 때 심히 다투다라고 하는 명사 파녹시스모스 때 이미 한번 보았던 단어입니다. 그때는 명사형으로, 지금은 동사형으로 쓰여졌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충분히 알겠습니다. 굉장한 흥분과 화, 분노를 보였다라는 의미이겠죠. 그런데 마음에 격분하여 라고 번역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문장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 그 의미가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마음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단어 헬라어입니다. 프뉴마입니다. 영 또는 성령을 의미하는 단어이죠. 함께 사용된 대명사와 전치사의 의미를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마음에 격분하여가 아니라 그의 안에 있는 성령이 또는 영이 격분하여 라고 해야 합니다. 여기서 그는 바울이니까 바울이라는 이름을 넣어서 보면 바울 안에 있는 성령이 격분하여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정확한 번역이겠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문장의 기록을 통해서 이 분노가 인간적인 화나 흥분이 아니었다는 것을 짐작하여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생각과 다르거나 자신이 세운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화를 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기분에 따라 화를 낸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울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분노를 느꼈습니다. 조금 더 의역하면 바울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느낀 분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은 분노가 오늘의 본문에서 바울이 경험한 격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께서는 무엇에 이토록 분노하신 것일까요? 왜 이렇게 분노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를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속 예수님의 모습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성전 정화의 이야기가 기록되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이 사람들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성전에 들어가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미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 그리고 기도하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들보다 훨씬 더 많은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희생제사 제사에 드려져야 할 동식물들을 판매하는 매매상들이 있었습니다. 또 성전에서만 통용되는 화폐를 만들어서 그것을 환전하는 환전상들이 있었습니다. 꽤 오래전부터 이 이야기에 대한 설교는 몇 번 했었습니다. 희생제사에 드려지는 제물은 원래 개인이 집에서부터 흠없는 제물을 가져오는 것이 원래의 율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게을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힘들게 그런 일을 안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어디에서 그 제물을 사냐면 이방인의 뜰 안에서 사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유대인 남자들의 뜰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런 노력하지 않고 돈 몇 푼 지어주면 자신의 죄를 대신한 희생제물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가짜 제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성전 안에 통용되는 화폐가 있는데요. 당시의 화폐는 로마 화폐를 씁니다. 근데 로마 화폐에는 가이사의 얼굴이 부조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우상숭배라고 부릅니다. 일상생활에서는 다 쓰면서 성전 안에서만 못 쓰게 합니다. 근데 이건 사실 명분입니다. 어떤 명분이냐면 착취하기 위한 명분입니다. 1대1 환전을 해주는 게 아니라 많게는 10대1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10개 동전 가져와야 한 개 바꿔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자신들의 부를 이렇게 쌓았던 겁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이미 자리를 다 잡고 있었던 겁니다. 기도의 소리가 울려 퍼져야 하는 성전은 기도의 소리가 아니라 동물들의 울음소리와 상인들의 호객소리만 가득한 곳이 되어버렸던 겁니다. 이와 같은 장면을 마주하신 예수님께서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으며 그들의 상을 뒤엎으셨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를 내쫓기까지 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과 관련한 여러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가장 큰 분노를 표출하신 장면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분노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본문에도 기록된 것처럼 사람들이 만민이 기도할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단순히 기분이 나빴거나 사람들이 괴롭혔거나 뜻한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분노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성전을 허락하신 이유를 다 잊어버리고 헤롯이 크고 화려하게 지어준 이 가짜 성전을 자랑하며 탐욕과 나태의 온상이 되어버린 성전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때문이었을 겁니다. 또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는 사람들의 자리와 기회를 빼앗아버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욕심과 위선 때문이었을 겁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분노와 이유가 아닌 개인적인 욕심이나 감정으로 이런 일을 행했다면 사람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겁니다. 인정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수님을 제지하지 못했습니다. 아니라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의 열심과 분노는 당시에 사람들이 볼 때에도 너무나 합당한 분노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전을 더럽힌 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분노를, 이와 같은 분노를 아덴에 이른 바울에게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격분, 바울의 분노는 도시 전체를 뒤덮고 있는 수많은 우상들의 신전과 신상들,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에 속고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한 안타까움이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우리가 느끼는 격분과 분노는 어떠한지, 무엇에 기인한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언제 분노하십니까? 지난 일주일간 나는 엄청나게 화를 낸 적이 있다. 이렇게 손들라 그러시면 안 되실 거죠? 본문에 기록된 이 격분이라고 하는 단어, 발작을 할 정도의 그런 격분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할 만큼의 강력한 분노를 표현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불같이 화가 나서 싸우고 다투고 비난하고, 아마 그런 경험이 없지는 않으실 겁니다. 혹 있으셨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현대사회를 단어로 설명하려는 많은 시도들이 있습니다. 피로사회 이런 용어들이겠죠? 예전에 설교 때 인용해서 말씀드렸던 팔꿈치 사회. 우리가 경쟁을 하면서 이렇게 달려갈 때 팔꿈치를 이렇게 휘젓는데 이렇게 교묘하게 이 팔꿈치로 남을 이렇게 치면서 가는 그런 사회를 빗댄 강수돌 교수님의 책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가 분노의 시대, 분노의 사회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항상 화가 나 있는 상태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냥 건드리기만 하면 터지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길을 가다가 가볍게 부딪히는 것에도 걷잡을 수 없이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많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도 그런 일 때문에 안타까운 생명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뭘 크게 잘못한 게 없어요. 그냥 길 가다가 부딪혔는데 사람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사실 이런 감정을 차를 운전할 때 많이 느끼죠. 가정과 직장과 심지어 교회에서도 서로를 향해서 화를 내고 갈등하고 다투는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분노 조절 장애와 같은 병명이 있습니다. 이젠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익숙하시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옛날에는 분노 조절 장애하면 이게 뭐야 이랬을 것 같아요. 옛날에 화병이라고 많이 불렀던 것 같습니다. 진짜 또 인터넷 찾아보니까 지금도 그런 말을 쓰더라고요.
작은 것에도 쉽게 흥분하고 거칠게 반응하며 타인에게 모욕감을 주는 말도 서슴지 않고 심하게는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묻지마 폭력과 강도와 같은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분노와 화는 우리 시대의 하나의 사회 문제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다면 무엇에 이렇게 분노하는가 라고 우리는 질문해 보아야 하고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에도 혹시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여러분은 왜 그렇게 화를 내시는지, 무엇에 그렇게 화를 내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이유를 다 아는 것도 아니고 또 이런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쉽지는 않지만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는 그 이유에 상당한 이유는 개인적인 이익이나 감정에 근거한 분노가 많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분노로 말미암아 많은 갈등을 겪고 다투고 비극적인 일들을 겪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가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나를 무시해서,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해서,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해서, 뜻하고 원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사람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아서, 손해를 봐서 등등 대부분 개인적인 감정의 표출로서의 분노가 많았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이 듭니다. 이런 우리에게 바울은 우리가 진정으로 품어야 할 분노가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이전의 설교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많은 핍박을 당했습니다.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단 한 번도 이런 일로 말미암아 분노했다거나 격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짜증을 내고 분노한다고 해도 그것을 이상하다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충분히 그럴 만한 것처럼 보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감정에 근거한 분노와 화에 사로잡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바울의 모습이 쉽게 분노하고 화를 내는 오늘의 우리를 도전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성령의 아파하심으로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이 바울이 아덴에서 격분한 다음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는가입니다.
바울의 분노, 성령님의 격분은 사람들을 비난하고 갈등하고 다투는 방식으로 표출되지 않았습니다. 본문 19절 이후를 읽지 않았지만 이 이후에 기록된 본문의 내용을 보면 바울의 격분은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의 분노, 성령의 격분은 결코 분쟁하거나 사람들을 죽이는 방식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분노와 격분은 도리어 사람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으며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분노하고 격분하는 것들을 향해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비난과 갈등과 다툼이라면 어쩌면 그것은 결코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분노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와 사회와 사람들에게 분노하면 할수록 예수님처럼 더욱 그들을 사랑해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만이 그들을 구원하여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며 그 분노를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열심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성도님들은 무엇에 격분하고 있으십니까? 또한 그 격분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성령님의 뜻이라고 확신하십니까? 우상으로 가득한 아덴을 보며 격분하신 성령님께서는 오늘도 마찬가지로 죄와 악으로 가득한 우리의 세상과 시대를 보며 동일한 마음으로 아파하시고 격분하실 것입니다. 그때 그 성령님의 마음이, 그 격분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소망하십시다. 나의 것이 되시기를 소망하십시다. 그리고 격분하는 것, 분노하는 것, 화내는 것에 머물지 않고 예수의 복음을 더욱 자랑하고 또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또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많은 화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며 겪는 여러 일들 속에서 마치 임계점에 다다른 것처럼 우리는 툭 건드리기만 해도 짜증과 분노와 화를 쏟아내기에 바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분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품게 하신 분노와 또 그것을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바꾸셨던 그 성령님의 모습이 우리를 도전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알게 모르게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 또 우리 가운데 밀려오는 그 분노와 화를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나의 감정, 나의 필요, 나의 욕심에 따른 분노가 아닌 성령님께서 안타까워하시고 아파하시는 분노를 느끼며 그것을 사랑으로 바꾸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